사계절의 변화처럼 기대하게 만드는 백년가게. 오늘은 영남의 알프스라 불리는 아름다운 고장 경남 밀양시로 왔습니다. 직장인이 직접 추천하는 주인공, 최근 떠오르고 있는 생활체육 종목 파크골프와 관련이 깊은 곳이네요. 백년가게를 추천하는 이유 들려주시죠.
계속 맛이 안 변하고 공차고 이제 원래 회식 장소로 또 오기도 하고 또 외지에서 이제 손님들이 오면 데리고 또 소개도 해주고. 근데 한 번도 맛에 대해서는 뭐, 아, 맛이 없더라, 별로더라, 이 소리는 안 들어봤어요.
누군가에겐 추억이 될 수 있는 맛의 위대한 힘을 따라가는 백년의 길. 조선 3대 누각으로 꼽히며 빼어난 경치를 내려다볼 수 있는 영남루를 지나 밀양성 축조와 함께 최초로 개장한 역사적인 아리랑 시장이 보증해주는 경남에서 만난 백년가게. 40여 년간 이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 맛있게 공개합니다. 도시 전체가 고즈넉한 풍류가 흐르는 도시 밀양. 옛숨이 살아있는 골목길을 따라 백년가게에 입성하면 무려 40여 년의 전통을 견인해준 장어가 반겨주는데요. 바다와 강이 만나는 대표 장어산지 전북 고창에서 들여오는 귀하신 몸 되겠습니다.
장어 장사를 어머니 아버지 때부터 40년 넘은 장사를 하고 있거든요. 5일에 한 번씩 계속 받고 하루 숙성하고.
명품 장어, 손질하는 손끝부터 특별합니다.
아, 저희 처갓집 식구들입니다. 처갓집 식구들이 지금 우리 와이프는 21살에 저한테 시집 와가 지금 고생 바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게가 42년 됐는데 잘 버틸 수 있는 이유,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가족 사랑이 만드는 대단한 장어구이, 얼굴 좀 봅시다. 일단 두툼한 속살과 최상급 신선도를 자랑하는 장어를 노릇노릇하게 구워준 다음 이곳만의 특제 간장 양념으로 꽃단장 돌입. 전국구 스타 반열에 오른 이유 여기까지일까요?
우리만의 히든 카드가 있습니다.
아니, 이것은?
산삼배양근입니다.
장어와 산삼배양근 어떻게 만났죠?
정말로 손님들 건강을 위해서 몸에 좋은 재료들을 찾고 찾아갖고 많이 넣었습니다.
작고하신 아버지의 아이디어로 장어 양념은 물론 마무리까지 산삼배양근이 존재감 발휘 중.
개업 당시 횟집 거리가 형성돼 장어 판매점이 줄을 이었지만 지금은 백년가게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장어 전문점으로 맛있는 자부심 뿜뿜!
그냥 녹아요.
다른 데서도 많이 먹어봤지만 여기 맛은 또 조금 다른 쫄깃함이 더 있어요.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몸이 안 좋을 때 이럴 때 항상 찾아오는 곳입니다.
좋은 친구 옆에 좋은 친구가 있듯이 좋은 음식에 빠질 수 없는 이것!
지금 드신 게 어떤 건가요?
지금 산삼주라고, 예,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거 먹어봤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좀 담백한 느낌이고요. 이거랑 먹으니까 좀 잘 궁합이 좀 맞는 느낌이에요.
40여 년의 오늘을 만들어준 백년가게의 출발이 궁금했습니다.
우연히 가게가 하나 빈 게 있어서 마늘빵을 하러 이 동네를 왔습니다. 와갖고 마늘빵을 하고 있으면 남한 할머니 한 분이 저를 참 잘 받는가, 고기가 남으면 항상 그 고기를 저를 주고 가시는 거라. 그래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고기가 왔는데 퍼뜩 전화번호를 한 개 적어놨는 게라. 상자에, 고기 상자에 전화번호를 적어놨고는 이제 해야 되겠다 싶어서 우연히 이제 그 가게를 찾아가서 물건을 받아가 그래 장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남들보다 일찍 나와갖고 새벽 일찍 나오셔갖고 11시, 12시 돼서 손님이 와도 다 받았습니다. 다 받아가 늘 그렇게 장사했습니다. 늘 뭐 잠 안 자고 하루에 2시간, 3시간 자고.
20년 전 교통사고 이후 2대 대표는 손님 응대를 담당하고 나머지는 가족들이 한마음으로 움직입니다.
지금은 제가 집 식구들 다 베트남 분들이십니다. 베트남 분들이신데 5년 전에 결혼해서 애도 하나 낳고 지금 저 베트남 제가 집에 식구들이 이제 다 한국 넘어와서 저희 가게에서 장인어른, 장모님, 와이프, 처제는 고등학생인데도 학교 마치면 좀 쉬라 해도 제가 와서 도와주고 이렇게 해서 장사 이렇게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잘.
당시 아리랑 시장 주변에 장어구이 식당은 많지 않아 승산이 있었다는 백년가게의 또 다른 비장의 무기, 장어탕. 가지런히 손질한 장어뼈에 꾸지뽕, 도라지, 산삼 배양근 등을 넣고 무려 4시간 동안 푹 끓여내면 완성! 장어탕의 단짝은?
노란색 밥이 이제 강황밥입니다. 강황밥.
영롱한 빛깔을 뽐내는 강황밥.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소화와 혈액순환은 물론 항산화 작용 등을 돕는 똑똑한 식재료. 건강을 생각한 장어와 강황밥 한 입.
술 먹는데 비린내도 안 나고 되게 진하고 좋아요. 최고.
어렵게 시작한 백년가게는 더욱 깊은 맛을 내기 위해 전국의 이름난 음식을 찾아 발품을 팔았다고 합니다. 은은한 산삼 막걸리처럼 여운이 남는 맛을 고민한다고 하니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이 막걸리를 전혀 못 먹거든요. 그런데 이 집에는 산삼 냄새가 나면서 먹고 나면 뒤끝도 없고.
여기 와서만이 이 막걸리만을 먹습니다.
국보급 보양식을 담아내는 백년가게, 손님들의 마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오래됐지만 더 오래됐으면 좋겠어요. 계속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들, 딸한테 해줄 수 있는 이런 건강한 밥상 차림이 변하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요거 기억나는 사람은 오겠죠.
다른 약은 생각 없이 그냥 부지런하게 요 안에 가족들 위해서는 내가 정말 부지런하게 우리 가족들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어머니가 그렇게 사셨습니까? 어머니가 이제 무릎 수술도 하시고 소아마비도 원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어머니가 좀 편안하시시도 저희가 또 장사를 잘 하고 있으니까 큰 걱정 안 하시고 더 잘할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부모님의 마음처럼 건강 가득한 보양식 장어구이. 변함없이 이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건 소중한 가족이 함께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요? 가족 사랑과 부지런함으로 100년을 이어가는 밀양의 맛있는 이야기가 되길 바랍니다.